말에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는데 하나님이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형상한 우리에게도 말에 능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삶이 닫혀지기도 하고 열려지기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이 여러분 너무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언어, 이 훈련을 우리가 몇 시간 동안 공부할 때, 설교를 들을 때 잘 훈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계산에 넣으면 어떤 어려움, 어떤 환난이 와도 이겨낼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으면 두려움이 옵니다. 염려가 옵니다. 불안이 옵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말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보이는 대로 말하지 말고, 느끼는 대로 말하지 말고, 생각되는 대로 말하지 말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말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을 바르게 하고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말을 하나님이 듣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여러분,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상황을, 환경을 보고 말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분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예요. 죄를 지은 자는 죄값을 받아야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셨어요. 우리의 저주를 끊어버렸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가 응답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으나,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이름으로 구하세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은 응답을 가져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기쁨과 즐거움과 감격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마음을 지키시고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이 어려움이 내게 축복의 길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삶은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미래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세를 만난 우리들에게 얘기합니다. 어떤 일을 만나든 무슨 일을 만나든 원망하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 감사로 이겨내라, 찬송으로 이겨내라, 믿음으로 이겨내라. 감사하는 자에게는 감사하는 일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축복하는 자에게는 축복받는 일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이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날마다 차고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